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팔백 그램.
네, 팔백.
에이, 축하, 축하. 어. 심해는?
심해요?
심해 해야지.
아우.
평평한 데다 놓고 여기 위로 갖고 올라와. 여기 위로.
와, 나이스.
밑 걸렸어? 밑 걸렸어. 뒤집어. 오케이. 이제 심해 해야지, 심해.
이거 안 넣으면 순놈이에요?
이거? 이거? 없는 것 같은데?
어디 어떻게 찔러야 돼요? 이건 누가 어떻게
거기. 그렇지. 그 옆, 바로 옆에. 또. 바로 옆에. 그렇지. 그 다음에 이제 그, 음.
해볼까요?
아니, 원래 이쪽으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빗각으로 다시 뒤집어가지고, 어, 그렇게 찔-, 찔리는 거야.
네. 예, 이쪽으로요?
그, 그 안으로 집어 넣어가지고 그거를 정 가운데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. 그렇지. 그렇게 해서 끄는 거야. 그러니까 축하, 축하.